아직 팀마스터를 구독하지 않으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모두들 오늘도 안전운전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코팅하는 게 즐거운 팀마스터입니다. 오늘은 현대 파비스 냉동 컨테이너 차량입니다. 저희 팀마스터에서는 더 많은 고객님들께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출고 1년 이하의 차량에 대해서만 작업을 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작업 전 차량의 모습을 보시겠습니다. 신차급 차량이지만 특장의 용접이나 볼트너트, 조립 부분이나 도장의 들끔으로 인해 부분적으로 부식이 보입니다. 저희 팀마스터의 이지스프로 언더코팅 시스템은 입고 전 상담을 통해 차량의 상태와 작업시간 및 비용에 대한 안내를 해드리고 입고하시면 차량을 꼼꼼하게 검수하여 부식을 제거하고 커버링과 마스킹 작업을 거쳐 코팅 작업을 합니다. 고객님께 차량 인도 전 여러 번의 QC 과정을 거쳐 팀마스터의 품질 보증 스티커를 부착 후 출고시키고 있습니다. 작업 전 차량의 컨디션을 체크하고 클리닝이나 부식 제거가 필요한 부분은 필요한 작업을 해줍니다. 팀마스터의 모든 코팅은 작은 파츠 하나라도 정비성까지 감안하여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코팅 작업이 끝난 차량의 모습을 보시겠습니다. 팀마스터의 표준 작업인 캡 전면, 측면, 하부, 뒷면에 대한 보호 코팅은 운행 중 캡 정면이 오염물을 뚫고 가는 원박스형 트럭의 필수 작업입니다. 전면에 커넥터나 분리해야 하는 파츠는 커버링 마스킹을 하고 코팅의 경계면의 라인 살리기와 철판에 접히는 부분도 완벽하게 코팅하여 퀄리티를 살려줍니다. 캡 하부는 보호 커버를 제거하고 전체 면적을 완벽하게 커버합니다. 캡은 차체보다 철판이 얇아서 부식에 보다 더 취약합니다. 고무마개의 경우 시간이 지나면 경화가 일어나 보이지 않는 틈으로 오염물이 침투하여 부식이 발생합니다. 저희 팀마스터는 이렇게 잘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도 신경을 써서 코팅 작업을 합니다. 프레임과 차체 하부에 작업된 모습을 보시겠습니다. 저희 팀마스터의 코팅은 부식 방지와 차체 하부 보호라는 기능과 함께 무광 검정의 제품 특성으로 하부 전체를 통일감 있고 고급스럽게 보이는 심미적 기능도 있습니다. 가끔 특장 업체에서 특별한 의미가 없이 빨강이나 노랑 등 원색적 배관이나 배선을 사용하여 작업을 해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로 인해 시각적으로 난잡하거나 저렴해 보일 수 있는데 팀마스터의 코팅으로 통일감을 줄 수 있습니다.
하이브리드나 전기차의 주황색 배선처럼 특별하게 색깔이 있는 파츠는 입고 시 고객님과 기능적인 부분을 확인하고 작업을 하기에 정비나 AS에 문제가 없게 주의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트럭 언더코팅은 시공 후 몇 년이 지나면 코팅에 손상이 생겨 다시 해야 했지만 고무 성분의 이지스프로 언더코팅 시스템은 단 한 번으로 폐차할 때까지 유지되어 추가 비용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저희 이지스프로 언더코팅 제품은 환경 친화형, 무독성, 무냄새, 뛰어난 방음성, 탁월한 하체 보호 효과, 탁월한 방청력, 뛰어난 방진 방수성, 탁월한 부식 방지, 스톤 칩과 충격으로부터 보호 효과라는 특성을 가지고 있으며 차량 입고 시 대차를 해드려서 고객님께 이동의 편의성을 제공해드립니다. 입고하신 고객님들께 스프레이형 언더코팅제를 서비스로 드리며 평생 AS를 보장하는 팀마스터. 오늘도 저희 팀마스터는 소중한 고객님의 차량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평생 무료입니다. 감사합니다.